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을사년 무인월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계수의 월운을 알아보겠습니다. 무인월은 이월 삼일부터 시작됩니다. 이십사 년 갑진년은 계수에게 새로운 업무 방법과 돈벌이 수단에 대한 고민을 하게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갑진년에 경험하게 된 여러 방법과 수단은 앞으로 십 년간 이어갈 자신의 업무 처리 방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업무를 하고 돈을 벌 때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어떤 처리 과정을 거쳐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갑진년에는 다양한 것을 경험하고 여러 방법을 수행해 봅니다. 그래서 업무 방법과 수단적인 면에서 전체적인 체계와 틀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계수가 제자를 가르치거나 부사수를 만들려고 할 때 갑진년에는 여러 사람을 가르쳐 보거나 정해지지 않은 여러 명의 부사수를 두게 됩니다. 이번 무인월에는 갑진년 동안 고민했던 업무 방법과 돈벌이 수단과 제자나 부사수 등에 대한 고민과 생각에 대한 전체적인 틀이 결정됩니다. 계수는 이십사 년 갑진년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역할을 가지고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이후로 붕 떠있고 뭔가 자신의 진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던 상황에서 빠져나와서 드디어 제대로 역량을 발휘하고 역할을 가지게 되는 그런 자리가 생겨나는 것이었습니다. 무인월에는 갑진년에 자기가 가지게 되었던 역할과 발휘해야 하는 역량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그것과 관련된 각종 결정도 일어나게 돼서 외부에서도 계수의 역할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더 작은 규모에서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과 일월에 단기적인 프로젝트성 업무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업무와 일감이 무엇인지, 돈이나 결과물은 어떻게 볼 것인지, 고객은 누구인지 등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계수 자신이 책임을 지고 지시하고 다스려야 하는 것들에 대한 고민이었죠. 그 고민과 관련해서 일월 정축월에는 방향이 정해지고 이월 무인월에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계수가 결정을 내리는 상황에 추가적으로 직책이 생겨납니다. 계수가 지켜야 하고 따라야 하는 것들이 만들어지는 시기가 이월 무인월인데 프로젝트나 팀에서 계수의 위치가 명확해집니다. 계수에게 회사나 팀에서 요구되는 것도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무인월은 계수 자신의 의지보다는 외부의 결정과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달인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시와 명령만 따르면 크게 불편한 것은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되고 답답한 면이 있지만 가이드가 계속 있기 때문에 고민을 덜 해도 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수에게 호의적인 모습도 나타납니다. 다만 계수가 원칙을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에는 가차없이 냉정하게 심판을 내리게 되니 원리 원칙을 잘 지키면서 주어진 상황을 따르면 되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수가 처리하는 일의 방법과 수단도 외부의 지시와 명령에 따르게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업무 스타일이 있지만 이번 무인월에는 그것을 내 마음대로 하기는 어렵고 회사의 사정과 지시에 따라서 조정을 해야 합니다. 십이월과 일월 초가 되면서 계수는 작년 갑진년 내내 가져왔던 역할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일월 중순부터는 새로운 역할을 찾아서 내가 어떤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죠. 회사의 지시로 어떤 책임이 주어진 상황이지만 그것을 온전히 수행할 능력은 아직 없는 상황이고 내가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역량을 발휘할지 찾아가기 시작하는 달이 무인월입니다. 그래서 배우고 시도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 삼월과 사월부터 제대로 역할을 가지고 역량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계수가 새로운 돈벌이 수단을 경험하게 됩니다. 십일월 이후 약 십 개월간 사용하게 될 방법인데 그 방법은 계수가 스스로 만들어내거나 자기 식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남들이 하는 방법을 따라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계수는 자기가 해오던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려고도 하는데 이번 무인월에는 자신이 해오던 자신만의 방법을 끝내기 시작합니다. 아예 다른 사람의 방법을 제대로 따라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나중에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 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때의 마인드는 나보다는 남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무인월에는 고정적인 업무와 고객과 수입과 지출이 생겨납니다. 동시에 비정기적인 업무, 고객, 그리고 수입과 지출은 표면적으로 마무리되기도 합니다. 고정적이고 정기적인 특성이 강해진다고 할 수 있고 자신이 책임을 지고 자신의 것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것이 나타나게 되는 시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비정기적인 부분은 표면적으로만 사라지는 것이라서 앞으로 몇 개월은 그 여파가 더 이어집니다.
계수의 무인월은 신분의 변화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변화가 무인월에 발생합니다. 호칭의 변화나 상태나 환경의 변화가 갑자기 일어납니다. 계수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